응, 가자. Let's go. 써요. 아, 지퍼. 이따 엄마 알려줄게, 지퍼. 오, 잘한다, 민채. 그렇게 올리는 거야. <laughs> 아, 인디언 텐트였어? <laughs>
담요 덮어주면 절대 안 덮겠어.
안 덥지?
민채야, 또 도와줘,
또 도와줘. 또 있어.
아빠 혼자 뭐야?
귀여워. 민채, 하은이는 지금 요술봉에 관심 있어.
하은이가 먹을 거야? 기다려. 아.
손 잡고. 고생했다. 고생했습니다. 자, 첫 캠핑 소감 어떻습니까?
내일 접을 것 같아요.
어, 내 얼굴이?
동생이랑 같이 먹어야지. 하은아.
오면서 안 올리려고.
응?
아, 너무 귀엽잖아.
아, 진짜 귀엽다. 재즈를 들으면서 이치란 라면을 먹는 한국인들. <laughs>
いらっしゃいませ。
어디?
민지 옆에 손 갖다 대봐. 만지지 말고. 그렇지. 근데 손이 비교하면
이거보다 커? 삐삐 얼마나 커?
삐삐 또 있어.
삐삐는 똥이 있어?
삐삐 응 같다.
이거 봐봐. 지효는 진짜 커. 귀여워. 뷰티샵이네요. 아, 꽁지 머리 됐어.
머리가.
머리. 김치. <laughs> 어. <laughs> 귀여워. 어. 아하. 됐다. 아이고, 귀여워.
와.
치과.
크롱이를 겁나 좋아한답니다.
아, 그렇군요.
에디. 안녕. 그렇지.
만져봐봐.
콩콩 뛰면 놀래. 맛있어?
아빠 줘. 그렇지.
어? 조하은 등장.
아니가 오. 예쁜지 민채도 예쁜 짓 해줘. 민채 예쁜 짓 해봐. 이거 봐봐봐. 아.
민채 봐주는 거야?
시안아, 자고 가고 싶지?
땡얼지. 하이. 이야, 깍두기 찜인가요? <laughs> 오.
네. 아니, 사랑하는 광희 삼촌 지연이 이모 생일 축하합니다. 더 세게. 옳지. 더, 더. 우와, 박수.
안녕. 이렇게 하면 다 같이 나온다. <laughs> 축하합니다. 백일을 주기를 축하합니다. 축하. <laughs>
축하합니다.
시안이.
해줘. 시안이가 못하니까 민채가 투 해줘.
시안이. 이제 뭐라. 와, 한 방에.
전에는 약간 초점이 없었는데.
어, 이랬는데.
<laughs> 민채 하고 싶어?
양파쌈 먹었군.
민채
맛있나요, 양파쌈?
맛있어요.
<laughs> 아, 파를. 삼촌 파 먹는다, 민채야.
또 샀나?
바로 이거 봐.
아, 이제 진짜, 진짜 가야 된다, 이제. 내 기저귀 이제 다 2개 남았다.
저요.
<laughs> 맛있어요? 하은이?
오늘 왜 이렇게
김민채는요, 오늘 왜 이렇게 많이 울어요? 잘 몰라요?
마늘
와. 하은이가? 같이 가자 그래.
하고 있네? 응, 멍멍이 기저귀 하고 있다, 그지?
이제는 팬티하고 있는데.
응, 민채는 다 커서 팬티 하고 있는데.
<laughs> 자, 새 보러 갈 사람.
새 보러 갈 사람.
새 무서워.
무서워요.
이쁘지? 민채도 윙크.
민채 윙크.
동경이소래.
저거는 뭐야?
이 이름으로 된 캠핑장 있고 따로.
어.
엄마, 이거.
오빠 뭐 줬는데?
맛있어요.
저 밥만 하고요.
까꿍.
앉아? 춤추는 거야? 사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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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뿐.
몰라? 동영상 뭐 너튜브 하나?
안녕.
아니도 안녕해.
안녕. 아기들 안녕.
점프, 점프.